딱 생각나니까 제우스 선수한테 눈빛을 보냈거든요. 이거 해야 되냐고. 그러니까 제우스 선수 갑자기 하면 돼 이래가지고 약간 옳다 하면서 세레모니 했어요. 그거. 제우스 형 엄청 귀엽던데요, 머리가. 하면 돼 하고 그냥 그거 세레모니 하고 지나가면서 하는 말이 와 다르다 <laughs> 이러길래 진짜 엄청 웃었거든요. <laughs> 머리를 어떻게 만져봐요. <laughs> 아니 솔직히 그때 그 대회하면서 진지했어가지고 약간 감정적인 부분은 없었고 그냥 제가 너무 쫄풀 쓴 것 같아서 그거.